네, 스포츠를 사랑하고 스포츠를 애청하고 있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김 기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컨텐츠를 세 개를 짜왔는데요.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오늘 컨텐츠를 짜오게 되었습니다. 집중해 주시고 들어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제가 오늘 어, 올해 상반기 있었던 구대엽 선수라, 구대엽 선수와 어, 인터뷰를 했었던 제가 어, 스포츠 김기자의 경험을 한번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이야기를 제 썰을 풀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구대엽 선수하고는 알게 된 이유는 제가 초등학교 때 구미에 있었던 초등학교 때 동창 같은, 같은 학교 다녔었어요. 어, 같은 반이었었고, 어, 같은 학교 다녔었기 때문에, 어, 같이 뭐, 저, 제가 이제 생, 제, 제 생일 때도 와가지고 같이 케이크도 자르고 맛있게 먹었던 경험이 있는데, 어, 그때의 추억이 강해서 지금까지 좋은 인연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축구 기자가 되는 게 꿈이고, 그 대엽이 그 친구도 축구 선수이기 때문에 저랑 공감대가 많이 형성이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연락을 했죠. 어, 대엽아 잘 지내고 있냐부터 해가지고 오래간만이었지만은 제가 어색한 것도 있었고, 그렇지만, 어, 같이 축구라는 어떤 큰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뭐 어색함을 다 깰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엽이한테 먼저 연락을 해서 대엽이한테, 어, 제가 대엽아 잘 지내, 대엽아 네 소식 잘 보고 있다, 잘 듣고 있다. 어, 스포츠, 어, 요즘 K리그 챌린지에서 서울, 서울 이랜드에서 뛰고 있다는 거를 제가 대엽이한테 먼저 넌지시 이야기했었죠. 그렇지만, 어, 대엽이는 이랜드에서는 뛰고 있지 않고 지금은, 어, 목포시청 축구단이라고 거기서 이제 뛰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제가 좀 미안했었죠. 어, 스포츠 기자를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축구 기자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어, 서울 이랜드, 제 친구가 서울 이랜드에 뛰고 있다는 것을, 걸, 것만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적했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좀 아쉬운 게 미안한 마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를 좀 더 열심히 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고요. 올해 상반기 때쯤 제가 인터뷰를 했었던, 했었던 걸로 기억나요. 어, 사월 달쯤에 제가 삼, 사월 달쯤에였나 제가 인터뷰 했었었는데, 제가 부산에서 제가 대엽이 만나가지고 부산에서 제가 대엽이 연락해가지고, 어, 목포로 제가 달려가겠다 해서 일정을 짜게 되었죠. 일정을 짜게 되어서 그때 제가 아침 일찍 갔을 거예요. 일찍 가서 부산에서 목포가 왕복 한 열두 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laughs> 와, 제가 진짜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 타고 그렇게 멀리 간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대엽이를 만나서 대엽이가 지금 훈련이 끝나고 숙소에서 쉬고 있는 상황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전에 인터뷰 준비했던 것을 이제 대엽이랑 와, 진짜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어색함 없이 여러 이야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음, 서울 이랜드에 어떻게 해서 뛰었었고, 감독님하고도 감독님 어떠한 성향이었냐, 뭐 서울 이랜드에서 이제 뛰다가 왜, 왜, 왜 목포시청 축구단으로 이적했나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구대엽 선수의, 구대엽 선수라는 그 선수의 이제 어, 축구 관련된 스토리 관련된 것들을 많이 제가 짜보게 되었습니다. 어, 질문 한 서른 개 정도 됐었는데 기사를 이제 만들어 보니까 그거 기사가 하도 양이 많아서 그것을 이제 줄이느라가 너무 이제 고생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마이뉴스라고 언론사가 있는데 그 언론사 제가 이제 공지를 해서 기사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 첫 번째로는 구대엽 선수 제 친구와 이제 축구 선수와 축구 예비 축구 기자로서 인터뷰했었던 경험을 말씀드렸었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음, 축구 기자가 되기 위해서 상반기 때 베스트 일레븐이라고, 여러분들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베스트 일레븐이라고 축구 일간지가 있어요. 축구 일간지, 어, 축구 기자 오디션을 이제 모집했었는데 시즌 투였었거든요. 어, 제가 사십칠 인의 본선에 진출해서 이제 맹활한 활약을 보여줬었던 그 스토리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은, 어, 오월달쯤으로 기억해요. 제 생일이 오월 십일인데 갑자기 제 생일 이야기에서 쑥스러운 마-, 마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제 생일 때쯤에 이제 베스트 일레븐 그 모집이 올라와서 아, 정말 이거 좋은 기회다 싶어가지고, 왜냐하면은 베스트 일레븐 만약에 일 인으로까지 잔류한다면은, 남는다면은, 어, 베스트 일레븐 객원 기자로서도 활, 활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제가 이제 착실하게 준비를 했죠. 본선에 제가 진출하기 위해서 노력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제가 그 미션을, 미션이 뭐였냐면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자기 자신 스스로 뭐 국내 축구나 해외 축구나 아무 축구 상관없이 축구 관련해서 기사를 작성했었던 그것을 이제 두 개를 보내라 라고 하셨거든요. 네, 기억이 납니다. 그 두 개를 보냈었고 그 다음에 이력서를 보냈었는데 한 몇 주 뒤였나요? 이제 선발 사십칠 인으로서 선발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그때 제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문자가 와서 어, 정말 행복해서 그때는 공부가 하기 싫을 정도로 정말 그 사십칠 인에 본선에 진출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었던, 어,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라운드가 뭐였냐면은 그때 챔피언스 리그였어요. 챔피언스 리그 조별 예선에서, 조별 예선이었나? 십육 강전이었을 거예요. 십육 강전에서, 어, 파리 생제르맹, 아, 사 강이었어, 사 강. 죄송합니다. 사 강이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바르셀로나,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 한 팀이 기억 안 나는데 총 네 팀이 있었어요. 네 팀이 사 강이, 사 강이었는데 네 팀 중에 어떤 팀이 우승할 것인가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해봐라 라는 것이, 어, 미션이었었고, 두 번째로는, 어, 그때 여자 축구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뛸 이제 뛰게 될 예정인데, 그 이제 여자 축구 선수가 이제 어떤 활약을 보일지 한번 예측을 해보고 분석을 해봐라는 것이 이제 기사 두 번째 기사를 작성하는 미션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피씨방 가가지고 진짜 밤새가지고 첫 번째 미션, 두 번째 미션을 다 작성했었거든요. 와, 너무 진짜, 아, 이게 기자라는 그런 조그만한 그런 한 면의 모습이구나라는 걸 느꼈었고, 최선을 다해서 작성했지만 아, 아쉽게도 일 라운드에서 머무르게 되었어요. 근데 좀 저에게 좀 많이 아쉬웠지만 한편으로는 아, 저를 좀 더 알게 되는, 제 자신이 어떠한 어디, 어디까지 왔냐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고, 제가 지금 이제 스물여섯 살이기 때문에 다양한 것을 도전하고 있지만 좀 더 집중을 선택을 해서 이 축구 기자로서 좀 더, 어, 전문성 있게 다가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베스트 일레븐 오디션을 도전해보면서 본선 진출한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어, 쟁쟁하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또 오디션에 같이 붙을 수 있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했던 자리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제가 어, 올해 상반기 있었던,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피파 유이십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에서 제가, 어, 자원봉사자로서, 그리고, 어, 리더로서, 그리고 차범근 피파 유이십 월드컵 전 조직위 위원장님께 표창장을, 표창장을 받게 되었던 그 소식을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꽤 됐죠. 이제 한 백 일 정도 됐나요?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피파 유이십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이 열리게 되었, 열리게 되었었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잉글랜드가 우승했었는데, 제가 그 이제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축구 기자로서, 어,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대회잖아요. 그래가지고 자원봉사자로서 일을 하게 되었었죠. 배차 관리로 일을 했었는데, 처음에 제가 배차 관리로 제가 지원을 하지 않았었어요. 제가 이제, 어, 미디어 쪽으로 지원했었는데, 미디어 쪽에 하도 쟁쟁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렇지만 그것도 기회라 생각하고 배차 관리로 이제 담당자님께서 배차 관리로 가수, 갈 수 있겠어요 해서 바로 제가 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죠. 그것도 저에게는 엄청난 기회이기 때문에 놓치고 싶지 않아서 배차 관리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원들과 제가 리더로 활약하게 되었거든요. 리더로 활약하게 되면서 저희 조원들 아직도 생생합니다. 어, 나이가 삼십 대 넘으신 분도 있었고, 저랑 동갑도 있었고, 동생도 있었고, 각, 각계각층에 또 대학생부터 시작해서 직장인 분들까지, 그리고 서울부터 시작해서 부산까지, 제가 부산이니까요. 어, 다양한 지역에 계신 분들이 이제 피파 유이십 월드컵 자원봉사자, 특히 또 인연인 것처럼 배차관리에서 모여가지고 같이 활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 다 끝났죠. 잉글랜드가 우승하고 나서 피파 유십 월드컵 이제 성과 보고회가 있었는데, 제가 차봉, 제가 이제 리더로서 배차관리 조장으로서 리더로서 제가 이제 참여를 하게 되었었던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요. 너무 그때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와, 차범근 피파 유십 월드컵 조직위원장 전 위원장님을 만나 뵙는다는 게 정말 영광스러운 일인데, 그분을 만나 뵙고 이제 표창장 정말 으리으리한 거거든요. 제가 어, 방송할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표창장을 받고, 그리고 아 그리고 수원시장이셨던 염태영 수원시장님께도 이제 악수도 받고 사진도 찍어 오시고, 사진도 찍고 나서 표창장도 받고, 저에게는 진짜 저에겐 정말 어, 올해가 정말 행복했던, 이제 곧 있으면 십일월 달인데 한 해를 도, 돌이켜 보자면은 피파 유십 월드컵이 저에게는 정말 행복했던 어, 국제대회이자 우리나라에 있었던 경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었던 대회이기 때문에 정말 저에게 행복했던 축구 인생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제가 구대엽 선수, 제 친구 구대엽 선수를 만났었던 경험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베스트 일레븐 사십칠 인 본선, 본선에 진출했었던 이야기부터 시작, 그리고 두 번째였고, 사, 마지막, 마지막으로는 피파 유십, 피파 유이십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에 자원봉사자로서, 그리고 리더 자원봉사자로서 표창장을 받게 되었던 그 영광스러운 일들까지 제가 썰들을 여러분들께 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방, 제 방송에 들어오신다면은 다양한 이 세 가지 썰, 아니, 썰뿐만, 썰뿐만 아니라 다양한 썰들이 마구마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질문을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질문 마구마구 해드릴 테니까요. 제 방송 스포츠 김 기자입니다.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많이, 어, 궁금하신 점 어, 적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스포츠 김 기자고요. 자, 여러분들 매일매일 제가 여러분들 뵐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